자, 이번 시간에는 뷰티 플러스 어플을 이용해서 사진 UCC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플레이 스토어로 들어가셔서 자, 윗부분을 터치하시고 뷰티까지만 입력해 보시면 자, 이렇게 뷰티 플러스라는 어플이 보이실 겁니다. 자, 터치해 보도록 할까요? 자, 설치 누르시고 자, 다 설치가 되셨으면 열기를 터치하셔서 자, 이 뷰티 플러스 어플을 실행해 주십니다. 자, 여기 예 버튼 터치하시고 허용 자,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뷰티 플러스 어플이 실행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밑에 카메라 모양을 터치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허용 버튼에 다 터치를 해주세요. 자, 그랬더니 여러분 이렇게 카메라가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위에 있는 이 모양을 눌러서 자, 이렇게 다른 사람과 그리고 셀카를 자, 이렇게 선택해 주실 수 있으시고 자, 아래에 있는 이 동그란 버튼을 터치 <laughs> 해 주시면 사진이 찍히겠죠. 자, 체크 눌러주시면 저장이 되어지십니다. 자, 광고가 나오는 거는 X 버튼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이번에도 여러분 사진을 한 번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의 정면을 보시고 자, 동그란 버튼을 자, 터치. 자, 이번에는 여러분 그냥 저장하지 않을 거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자, 터치하셔서 여기 첫 번째 여기 별처럼 생긴 모양을 선택하시면 뷰티 수준이라고 해서 이 수치를 높이면 높일수록 조금 더 뽀샤시한 효과가 나타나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여러분 이 모양은요 약간 슬림하게 하는 건데요. 맨 왼쪽으로 끌었을 때와 여러분 잘 한번 보세요. 얘를 쭉 오른쪽으로 끌고 놨을 때 자, 훨씬 슬림해지지 않나요? 자, 여기 옆에 있는 이거는 턱인데요. 자, 턱을 조금 줄여주셔도 되고 아니면 조금 늘려주셔도 되고 자, 이렇게 조절해 주실 수 있으시고 자, 그 다음에 있는 모양은 뭔가요? 예, 눈을요. 오른쪽으로 끌면 눈이 점점 확대가 되고요.
왼쪽으로 드래그하면 눈이 점점 작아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고, 자, 적당하게 조절해 주시고, 자, 마지막 코를 선택하셔서 자, 콧방울을 왼쪽으로 드래그 하시면 점점 커지게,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시면 점점 작게 조절을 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자, 적당하게 조절하셨으면 사진 부분을 터치해 주시고, 자, 여러분 요렇게 생긴 모양 보이시나요? 자, 요거는요, 사진에 필터를 넣어 주실 수 있는데, 자, 다양한 필터, 자, 선택하셔서 여러분이 원하는 자, 요런 효과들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요런 효과를 선택해 주실 수 있으세요. 자, 되셨으면 사진을 다시 한번 선택하셔서 자, 밑에 체크 모양을 터치해 주시면 자, 저장이 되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으세요. 자, 평가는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 스마일 모양처럼 생겨 있는 거 보이세요? 자, 스마일 모양을 터치하시면 다양한 여러분 스티커들이 있는데, 자, 여기 누를 때마다 각각 다른 스티커 모양들이 나타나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러면 그 중에서 여러분 원하시는 걸 딸깍 터치를 하시면, 자, 이 스티커가 다운로드가 되어지는데 한 번 더 선택하셔서 자, 얼굴이 이렇게 나타나도록 지정하시고, 자, 그 상태에서 밑에 있는 동그란 버튼을 한번 딸깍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사진 파일로 저장이 되어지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체크. 만약에 다른 효과를 선택하셔서 한 번 더 딸깍. 자, 이번에는 여러분 이 동그란 버튼을 딸깍 한 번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길게 누르고 계시면 자, 어떻게 되나요? 동영상이 자, 찍히게 됩니다. 꾹 해서 마우스를 놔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동영상, 사진이 아니라 동영상이 찍히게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체크 표시를 선택하셔서 저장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스마일 모양을 선택하시고 이 모양을 선택해 주시면 모든 효과가 사라집니다. 다시 원래대로 나오겠지요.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산 모양처럼 생겨 있는 거 혹시 보이시나요? 자, 요걸 선택해 보시면 자, 여러분의 갤러리가 나와요. 자, 그러면 이 갤러리 중에서 여러분들이 찍어 놓으신 사진들 중에서 원하는 사진을 선택해 주시면 그 사진을 불러와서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뭐 여러 가지 뷰티 효과나 그리고 뭐 슬림이나 턱이나 눈이나 콧방울이나 이런 것들 조절 가능하고, 마찬가지로 필터를 내가 원하는 필터로 선택하셔서 체크 눌러주셔도 저장이 되어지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여러분 여기 아래 보시면 이렇게 생긴 부분 보이십니까? 자, 요거를 선택해 보시면 자, 딸깍 선택을 하시면 자, 이렇게 애니캠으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다양한 애니캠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다운로드 받으셔서 자, 요거 체크하시면 자, 저장이 되어지십니다. 다시 찍고자 한다라면 다시 애니캠으로 딸깍 선택하셔서 자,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애니캠을 선택해 주시면 자, 이렇게 조금 재미있지요? 재미있는 애니캠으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체크 버튼 눌러주시면 저장이 되시겠지요. 자, 이렇게 여러분 뷰티플러스 어플로 찍은 모든 사진과 동영상은요, 갤러리에 저장이 되어지는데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홈 버튼 눌러서 나가주신 후에 자, 갤러리로 들어가셔서 자, 카메라 앨범으로 들어가 보시면 뷰티플러스로 찍은 모든 사진과 그리고 이렇게 영상이 저장되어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작권 무료 음악 다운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